이름이 뭐였죠? 카피 닌자라고 할게요.
혁두 박콘TV 가고 싶.
선생님!
혁두 몽정했어?
프리스타일로 가사 뱉는 스타일 카피해주길 바래요.
조회수만 터지면 되는 거잖아.
가사를 지금 한번 써보겠습니다.
혁두야 근데 나는 그런 가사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살짝 내, 제, 내 레슨이잖아. 레슨 받았잖아.
네!
혁두 돌싱이지.
네!
혁두 모쏠이지.
네!
혁두 아다지.
네! 네?
그럼 선생님이 대필 하나 해줄게.
대필이요? 그럼 legend verse가 나오는 건가요?
어.
이거는 저희 둘만의 비밀입니다. 써주세요.
바로 싸줄게. 자, 녹음해보자.
네. My name is 모혁두. Everybody know my name.
잠깐만. 혁두, 비, 비트는 어디서 듣는 거야?
네.
헤드셋 안 껴도 들려?
헤드셋 주세요.
무반주 무반주야.
비트 주세요.
자, 진짜 간다.
네. 예. Oh. My name is 모혁두. Everybody know my name. 그녀들은 왜 나를 지?
이게 랩은 delivery가 중요해.
네.
혁두 저기 공중파 나갈 거지.
네.
근데 거기서 지 이러면 돼 안 돼?
아니 실수했어요. 선글라스 때문에 잘 안 보였어요.
혁두 가사 다 안 외웠어?
가사 네.
방금 썼으니까.
기본이 안 돼 있네.
아니 왜
원래 녹음을 하려면은 연습을 하고 해야 돼.
지금 하면 되잖아요.
우리 시간이 없어.
그건 맞아요.
혁두 빨리 가사 외워.
가사 다 외웠어요.
다 외웠어?
네.
오케이 간다.
My name
혁두 뭐해?
실수.
실수?
네, 죄송합니다.
알겠어. 녹음하자 혁두야.
네, 갑니다.
음.
My name is 모혁두. Everybody know my name. 그녀들은 왜 날 찾지 야심한 밤에 혁두가 진짜. 이거 근데 one cue로 해야 되나요? 저 호흡 딸려요.
호흡 달려?
네, 조금 끊어치기 안 되나요?
지금 벨트를 너무 꽉 맸네.
어,
벨트 좀 풀어봐. 쫙 다 풀어 그냥.
네.
음.
이제 될 거야.
그림체가 좋은데요?
그래 벨트 풀고 복식호흡 나한테 배웠지?
네. 네.
한번 해봐.
넥타이도 풀어도 돼요?
넥타이까지?
네.
어. 넥타이 다 풀어 그냥 있는 거 다 풀어.
망가져버려 그냥.
음.
다 풀었어요.
이거 다 풀어. 원래 래퍼는 sagging 해야 돼.
맞아.
Sagging이요?
응. 너 어디까지 푸니?
다 풀라면서요.
오, 오케이.
Sagging까지 했어요.
오케이. <laughs> 뭐, 자, 이러면은 원래 래퍼는 외형이 그 녹음 실력을 정해줘.
어.
옷을 막 이상하게 막 엄청 센 노래 해.
This motherfucker.
네.
근데 귀여운 잠옷 입고 녹음을 한다? 그럼 안 나와. 센 노래면은 총 막 들고. 이거 어때? 보디가드 혁두. 섹시하지?
네.
다 벗어 그냥 여기까지. 오, 오. 자, 섹시 충분하지?
네.
섹시 몇 프로야?
100%요.
어, 100%야?
네.
혁두 간다?
네.
혁두 녹음 간다?
네.
간다!
네. My name is 모혁두. Everybody know my name. 그녀들은 왜 나를 찾지? 야심한 밤에. It's time to 보디가드 혁두. 혁두가 진짜 간다 간다 뿅 간다. 간다 삐야 별로 간다. It's time to show. 보여줄게 나는 남자.
혁두야 됐다.
혁두 다 좋거든?
네.
진짜, 아, 섹시도 너무 많아. 너무 좋아.
네.
하, 근데 지금 감정이 부족해.
감정이요?
어.
좀 더 몰입해서.
어.
몰입이요?
어. 봐봐. 예를 들면, 혁두가 진짜 간다, 간다, 뿅 간다. 그러면은, 뿅 가는 표정과 뿅 가는 톤으로 해야 돼. <laughs> 아니, 진짜로.
알겠습니다.
음. 이별 노래 어때? 부를 때 되게 슬프지?
슬. 네.
듣는 사람도, 부르는 사람도.
네. 네.
뿅 갈 때 어떻게 해야 돼?
뿅 가는 표정이요.
그치, 뿅 가는 표정과 목소리.
네.
실제로 뿅 가도 되고, <laughs> 뿅 가는 걸로 한번 해볼게.
네.
그냥 가버려 그냥.
음, 있고요.
오케이, it's time to 보디가드 혁두. 혁두가 진짜 간다 간다 뿅. 간다. 괜찮았나요?
잠깐만.
아니 표정을 같이 하려고 하니까 가사가 안 나와요.
아, 오케이. 설명을 잠깐 잘못했다. 표정이 아니라 목소리 톤. 혁, 어. 생각해보니까.
네.
아, 근데 혁도 뿅 갈 때 그 소리로 뿅 가?
어? 간다. 뿅 가는 표정 한다고 목소리 신경을 못 썼어요.
오케이, 이번에는 목소리. 목, 어.
뿅 가는 목소리.
네.
오케이.
네.
자, 간다.
예, 오케이. It's time to 보디가드 혁두. 혁두가 진짜 간다 간다 뿅 간다. 삐야 별로 간다.
혁두야, 너 진짜 멀리 갔어 진짜로.
네.
진짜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괜찮았나요?
음, 맞아. 어, 좋았어.
저는 이렇게 뿅 가요.
근데 내가 하- 살짝 하나, 하나 조언해도 될까?
무슨 그만해요.
오늘도 진짜 마지막입니다.
야, 아, 혁두 놀리는 게 아니라 진짜로.
네.
음, 그러니까 내가 듣기에는 뿅에서 갔다가 간다에서 돌아왔어.
네.
근데 뿅 가버리면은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갈 때까지 가자.
갈 때까지 가야 돼. 예를 들면 혁두가 진짜 간다. 뿅 간다. 뭔가
끝까지 가. 다시 돌아오면 안 돼.
어 돌아오면 안 돼.
네.
갔다 다시 오는 거 아니잖아.
네.
마지막으로 진짜 끝까지 가버릴게 혁두.
네.
간다. 혁두 뿅 간다.
네.
혁두 끝까지 간다.
네.
간다.
오케이, it's time to bodyguard 혁두. 혁두가 진짜 간다 간다 뿅 간다. 제가 갈 때는 조금 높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혁두 갈 땐 살짝 약해지네.
조금 다시 해봐도 될까요?
어, 여, 어 다시 오케이 한 번 더 가자.
My name is 모혁두. 오케이, it's time to bodyguard 혁두. 혁두가 진짜 간다 간다 뿅.
잠깐만. 혁두야, 혁두야, 왜 내가 조금 익숙한 목소리가 들리지?
뭔가 뭔가 갈 때 희미하게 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
혁두 아버지랑 같이 가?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버지 갈 때는 아버지는 갈 때 이런 소리 내셔?
지금 버전이 한 4개 나왔어.
네.
그 중에서 제일 잘 간 거, 그걸로 고를게.
제 멀리 간 거.
어, 제일 멀리 간 거.
뿅 간다 부분만 다시 따볼게요.
아, 오케이. 뿅 간다만 다시 딸게, 잠깐만.
간다 간다 뿅 간다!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나,
아, 계속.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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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뿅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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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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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충분해요.
어, 완벽한데?
네.
아, 잠깐만. 혁두 legend verse도 녹음하자.
선생님이 대필해 준 거요?
응.
근데 진짜 그런 가사 써도 되는 거예요?
진짜잖아.
기믹이에요.
기믹 아니잖아.
기믹이에요.
혁두 아다잖아.
네!
혁두 못소리잖아! 음, 여기서 그거 하고 가. 계약서 쓰고 가. 혁두는, 자, 선서.
선서 혁두는 돌싱에
혁두는 돌싱에 못소래.
따라 해야지.
왜 말을 못해?
못소래
아다다.
하다다 이 감정을 살려서 녹음을 하겠습니다.
자, 손 내려.
네. 헤드셋 주세요.
자, 혁사, 혁두 할 수 있다.
네.
간다!
아우. 혁두도 돌싱이 못소리 하다. 근데도 혁두도 할 수 있다.
진짜 이게 돌싱이고 목소리고 아다지.
와, 나 진짜.
난 느꼈어.
와, 나 울 뻔했다, 혁두야.
선생님, 근데 큰일 났습니다.
응? 왜?
저희 훅 아까 이야기 드렸잖아요.
아, 훅.
훅
아, verse만 썼네.
새로운 피처링을 구해야 하나요?
혁두 훅 생각 안 나? 난 안 나.
저 저도 안 나요.
나도 안 나는데.
그러면 큰일 난 거 아니에요?
하, 누구 불러야 되나? 아, 어떡하지, 훅?
이런 비트에 제일 잘 어울리는 훅제비가 누가 있을까요?
어, 일단 내가 볼 때는 드레이크, 카니에 웨스트.
네. 어? 어?
블루페이스.
음.
어? 어? 지금 잠시 어?
어? 어? 왜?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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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체리야, 너 요새 형이랑 작업 안 해주냐?
아, 아, 요즘 혁두라는 친구랑 하고 있어가지고.
혁도 내 아들이잖아.
아, 아드님이라.
그 형 좀 섭섭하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혁도 이야기 들어보니까 노래 한 곡 한다며.
아, 네.
형이 뭔가 감이 뭔가 너희들 훅이 잘 안 나온 것 같다는 그런 필이 이제 타가지고 내가 여기 다시 들어왔거든.
네. 아, 맞습니다. 아우.
그래서 훅을 좀 내가 하면 어떨까 이 노래는?
어, 어, 좋죠.
어 괜찮아?
예.
나도 혁두처럼 프리스타일 좋아하거든.
예, 근데, 형, 형님 혹시 지속 시간이 어떻게 되세요?
어 이거는 그냥 내가 나가고 싶으면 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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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어.
어, 노- 녹음 하나 끊기면 안 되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음.
어 지금 조금 근데 나갈 것 같거든. 빨리 훅 녹음을 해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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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거 헤드셋 줘봐라 프리스타일로 형이.
아, 바로.
어 야 혁두 이, 야, 잠시만 혁두 이 정신 차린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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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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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구비 구비 one side one side 구비 구비 and one side one 구비 구비 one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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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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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well. 음.
와, 야, 하나 하고 가셨어.
그냥 그냥 컷냈어, 컷냈어,
가버렸어.
어.
어, 가버렸어.
끝냈어.
와,
선생님 저 왜 무슨 일이 있었나요?
와.
방금 엄청난 일이 일어났어 지금.
정말요?
음.
어떤 일이요? 그 저희 훅 이야기하고 있었잖아요.
아, 그런 걱정 안 해도 돼.
걱정하지 마.
걱정 안 해도 돼요?
어, 하지도 마, 하덜덜덜 마.
끝났나요?
어, 혁도 아버지가 가버렸어, 그냥.
네.
뿅 갔어, 그냥 와서.
간다 간다 뿅 간다. 깐타피아 별이었어 진짜로.
저희 아버지가 훅을 했다고요?
음, 훅만 확 그냥 쏴버리고, 음,
네.
깔끔하게 그냥
깔끔하게 그냥 가버렸어.
오.
원테이크로 싹.
어, 걱정이다.
네?
근데 혁도 아버지 이렇게 지리는 거 뱉고 가시면 다시 못 오는 거 아니야?
네. 저희 아버지 지금 집에 있어요.
아, 아, 아 맞다. 혁도 아버지 계시지.
네.
아, 자꾸 헷갈리네.
어, 그러면은 작업이 끝난 건가요?
끝이라고 볼 수 있지, 거의.
녹음은 끝났나요?
그치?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도 녹음하고 작업 바로 들어갑시다.
음. 오케이.
어, 그러면 지금 바로 mix mastering 가능하신가요, 선생님?
당연하지. 믹스 마스터 바로 할 수 있지.
그러면 지금 바로 mix master 가봅시다.
후딱 하자.
선생님, 끝났나요?
끝났어. 혁두야, 우리 좆됐어.
저희, 저희 할 수 있나요?
빌보드도 가능해. <laughs> 아무 걱정하지 마. 우리 해냈어.
그럼 바로 들어봅시다.
바로 든다.
선생님, 저 느낌이 왔어요.
응? 무슨 느낌?
저희,
어.
어, 왜 안 보여? <laughs> 다시 돌게요. 저희 뮤직비디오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따라 나오세요. 어, 앞에 안 보여요. 앞에 안 보여요. 뮤비 찍으러 갑시다.
가자.
보디가드.
혁두.